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예수님 알게 되어요. 믿음이 쑥쑥 커져요.
Happy Easter! 기쁨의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향기 목사님과 함께 온라인 성경 공부 십사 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준비물이 많아요. 목사님이 택배로 보내주었던 키트 안에 십사 과 교재, 이렇게 노란색 종이랑 마스키, 마스킹 테이프, 그리고 이런 스티커들도 있었죠? 그리고 또 뭐 있었어요? 달걀, 달걀 준비합니다. 그 안에 있었던 키트 안에 거 그대로 꺼내면 될 것 같아요. 풀과 가위까지 준비해서 모이도록 합니다. 모이세요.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날이 정말 정말 행복하고 기쁜 날이죠. 크리스마스처럼 특별한 날로 보내고 있어요. 왜 그렇죠? 바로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그런 날이기 때문이에요. 가장 놀라운 사건, 부활! 목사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까요? 자, 그림을 보세요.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캄캄하네요. 동굴처럼 보여요. 여기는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죽으면 우리는 땅에다가 묻거나 화장을 했는데 당시 어, 이스라엘의 장례의 풍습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여기는 무덤이에요. 그림을 한번 보세요. 그림에서 눈에 가장 띄는 부분이 뭔가요? 이야기해 볼까? 어떤 게 가장 잘 보였나요? 음, 음. 하얀 옷을 입은 천사들도 있고요. 여자 세 분이서 예수님을 만나러 왔네요. 그들 손에는 향품도 있어요. 오, 그리고 어, 뒤에 무덤 문 뒤로 보니까 아직 별이 반짝반짝하는 거 보니까 새벽인가 봐요. 그쵸? 예수님의 무덤에 예수님을 만나려고 왔는데 예수님은 계시지 않고 예수님이 누우셨던 그 자리에 예수님 입혀드렸던 세마포만 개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들어볼까요? 고고고!
안식일이 지난 첫 번째 날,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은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무덤으로 향했어요. 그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지요. 무덤 가까이에 도착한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커다란 돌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었거든요. 심지어 무덤 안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시신이 감쪽같이 사라졌어요. 여인들이 당황하여 우왕좌왕하던 그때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천사들은 두려워하는 여인들에게 말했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인들은 기뻐하며 마을로 돌아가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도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에게 전해요.
아멘.
아, 그렇구나. 그렇다면 예수님을 찾아갔던 이 여인들이 무덤에 가서 알게 된 것이 무엇일까요? 그래요. 예수님께서 죽으셨지만 이 무덤에 그대로 계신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어, 그랬더니 여인들이 기억이 났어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거라고 알려주셨던 그 말씀이 기억났거든요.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말씀하신 대로, 약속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멘.
우리 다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몸으로 한번 표현해 볼까? 어떻게 표현할 거야? 이렇게 해서 다시 일어나서 이렇게? <laughs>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표현했나요? 궁금하다. 친구들이 표현한 거 영상으로 찍든지 사진으로 찍어서 선생님께 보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그러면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하고 다 크게 손나팔에서 한번 외쳐볼까요? 손나팔에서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하고 크게 외쳐보자. 시작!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아멘.
교재를 펼쳐서 말씀 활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목사님이 이거 살펴보니까 다른 거는 친구들이 다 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 기쁜 소식을 전하는 부활 달걀을 꼬꼬 상자를 만들어서 해볼 거예요. 목사님이 미리 하나 만들어 보았어요. 짠! 꼬꼬꼬꼬꼬꼬꼬꼬꼬.
<laughs> 꺽꺽꺽꺽. 그런데 이 안에 뭐가 들었는지 알아요? 이 안에 예수님 부활을 알리는 달걀이 들었어요. 꼬꼬가 달걀을 낳죠. 이거는 그냥 우리 좋아하는 달걀 후라이잖아. 그런데 이 달걀이 딱딱하고 죽은 것 같지만 엄마 닭이 이렇게 가슴에 품고 있으면 어떻게 되죠? 여기에서 생명! 그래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이 달걀에서 병아리가 나오잖아요. 생명이 탄생하잖아요. 그쵸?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어, 꼬꼬닭 엄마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정말 캄캄하고 아무런 생명력이 없고 이제 죽었다, 모두가 죽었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 죽음에 머무르지 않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생명을 얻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주일이 되면 이렇게 달걀을 나눠 먹으면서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하고 소개하는 거예요. 어, 이웃들에게, 가족들에게 나눠, 나눠주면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하고 선물해보는 거 어떨까요? 목사님이랑 한번 만들어 볼까요? 두 장을 보내주었죠. 달걀도 두 개. 어, 만들어서 친구들이 집에 있는 색지로 다르게 만들어도 되고 충분하게 재료를 보내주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먼저 이 종이를 가지고 길게 반으로 표시만 할 거예요. 끝에만 요렇게 살짝 집을 거예요. 요렇게 반으로 했으면 가운데는 누르지 않고 가에만 요렇게 해서 펼쳐보면 가운데 자국이 생겼죠? 그래서 가운데로 대문 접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대문이 접혀졌어요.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이 끝이 가운데 선에 들어가야 돼요. 선에 맞춰지고 요 끝은 뼈, 뾰족하게 되게 한번 해볼까? 보세요. 요, 요 가운데가 가, 요 뾰족한 한쪽 끝이 요 라인에 맞춰서 선에 맞춰서 들어가고 아래는 뾰족해졌죠? 오, 잘했어요. 이제는 요렇게 접힌 선을 따라서 계속 세모를 만들어 줄게요. 세모나게 세모나게. 종이가 좀 두꺼우니까 친구들이 꼭꼭 눌러주면 됩니다. 세모나게 세모나게 지금 세모 모양으로 반복해서 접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세모 모양을 만들었어요. 자, 펼쳐보면 이렇게 처음에 접었던 부분이 있고 여기 약간 미움 모양이 있죠? 요 모양을 뾰족하게 해서 여기 안으로 집어넣도록 할게요. 자, 집어넣어 볼까? 어떻게 되나? 집어넣으면 이렇게. 우와! 피라미드 모양처럼 정삼각형의 삼각뿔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뾰족한 부분을 맨 처음 삼각형 안에 꼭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꾸며보도록 할게요. 눈도 붙이고 닭 벼슬도 붙이고 부리도 붙이고, 그리고 표시가 잘 안 나죠? 여기에 마스킹 테이프 보내준 걸로 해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리고 달걀을 넣어서 요 끝부분만 정리를 하면 됩니다. 부리를 만들 빨간 색종이를 꺼내서 뒷면에다가 부리 모양을 한번 크게 한번 그려보세요. 그리고 싹둑싹둑 가위로 자르면 됩니다. 크게 만들어도 예쁜 것 같아요. 목사님이 만들어 보니까 너무 작으면 부리가 잘 안 보여요. 조금 크게 싹둑싹둑 오려낸 다음에 끝부분을 붙-, 풀을 붙일 수 있도록 한번 살짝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곳에 풀칠을 해서 음, 벼슬, 닭벼슬을 어디다 붙이면 좋을지 생각하고 한번 꼭꼭 눌러서 풀칠을 합니다. 손가락을 안에다 넣어서 눌러주면 더 잘 붙겠죠? 네. 이제 눈 스티커를 꺼내보세요. 꾹 눌러서 얼굴이 될 부분에 붙여주면 됩니다. 오른쪽 왼쪽 눈을 예쁘게 붙여보세요. 되었나요? 한쪽 더. 잘 안 떼지면 꼭 눌러주면 금방 떼져요. 이번에는 닭 부리를, 꼬꼬닭 부리를 만들 종이를 꺼내서 한번 접어준 후에 가위로 삭둑삭둑 삼각형 모양으로 오려내 주세요. 그러면 윗부리, 아랫부리가 만들어지죠? 이번에는 어디쯤에 붙이면 좋을까? 한번 꺼내서 펼쳐볼까요? 펼쳐서 어디쯤이면 좋을까? 어, 여기쯤이면 되겠네 하고 한번 살짝 접어주세요. 얼굴이 이렇게 뾰족하게 있기 때문에 접은 후에 풀칠을 해서 아까 생각했던 그 부분에 붙여주면 되겠죠?
우와, 이제 꼬꼬닭 부리까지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꼭꼭꼭꼭꼭꼭. <laughs> 자, 이제는요, 오, 서로 떨어지지 않도록 노란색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한쪽은 바닥 쪽부터 먼저 붙인 후에 나머지 한쪽은 달걀을 넣을 수 있도록 붙이지 말고 두 쪽만 먼저 붙일게요. 맨 바닥 쪽, 아까 그 끼워 넣었던 쪽 그 부분 먼저 붙인 후에 그 다음은 어디다 붙이면 좋을까 생각해 보세요. 한쪽만 열어놓고 나머지 부분은 마스킹 테이프로 꼭꼭꼭꼭 눌러주면서 붙여주세요. 달걀이 떨어지지 않도록. 부모님의 도움이 필요하면 부모님께 도와주세요 하고 말씀드리면 되겠죠? 영상이 너무 빠르면 멈춰놓고 해도 괜찮아요. 가위로 싹둑 잘라서 마지막까지 붙여줍니다. 다 되었나요? 오, 아직까지 한 군데가 더 남았네. 한 군데만 비워놓고 나머지는 다 붙여주는 거예요. 달걀을 넣을 한 군데만 놔두고 나머지는 다 붙여주면 됩니다. 마지막까지 꼭꼭꼭꼭 눌러서 완성해 보세요. 완성! 오, 한번 살펴볼까요? 아, 이제 여기다가 달걀을 쏙 벌려서 넣어줄 겁니다. 넣고 나서 붙이면 되겠죠? 달걀 꾸미기 한번 해볼까? 길쭉한 스티커로 예수님 다시 사셨네 하고 부활 스티커를 한번 메시지 알리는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세요. 그리고 친구들이 꾸미고 싶은 만큼 꾸미면 되는 거예요. 달걀에도 꾸미고 노란 꼬꼬 상자에도 붙일 수 있으니까 보내준 스티커를 잘 활용해서 예쁘게 한번 꾸며보세요. 목사님 이렇게 꾸밀게요. 달걀에도 스티커를 붙여주고 꼬마 양도 있네요. 양 스티커도 붙였어요. 자, 어느 정도 됐죠? 이렇게 만든 후에 쏙 집어넣고 나머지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주면 완성! 한번 붙여볼까요? 오케이, 친구들도 잘하고 있죠? 여기까지 친구들, 목사님 너무 빨라요 하면 영상을 멈춰놓고 앞부분 잘 모르겠어요 하면은 다시 돌려보기 하면서 만들 수 있겠죠? 한번 만들고 나면 그 다음 거는 금방 쉬워요. 와, 진짜 꼬꼬닭 완성! 이렇게 보내준 스티커를 가지고 이렇게 꾸며도 예쁘겠죠? 꼬꼬 상자에 부활 달걀을 담아서 이렇게 예쁘게 어, 만들어서 친구 이름을 적어서 누구누구야 친구야, 예수님 부활하셨어, 기쁜 소식 알려주려고 선물이야 하고서 친구에게 주면 너무너무 좋아하겠죠? 또 우리 가족들하고도 함께 나눠서 예쁘게 함께 꾸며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나머지, 나머지 남은 활동들은 집에서 함께 해보도록 합니다. 벌써 사월이에요. 이번 사월 한 달 동안도 함께 예배드리고 또 목사님과 온라인 성경 공부하면서 믿음으로 쑥쑥 자라는 우리 어린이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주일날 만나도록 할게요. 주일날 우리 예배 십 분 전 도착해요. 열 시 삼십 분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Happy Easter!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 교회에 모이자 말씀을 듣자.